아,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수고 많이 냈어.
야, 역시 근데 그림이, 이 원장님이 그림 엄청 좋아하시거든요.
어. 어?
이게 누구 작품이에요, 이거는?
클림트.
클림트요? 이거는 되게 유명한 거잖아요. 끼안고 있는 거.
성취.
성추행이요?
어허, 깜짝이야.
아, 성취. 여기 나중에 오시면요, 아, 이런 작품들을 볼 수가 있는 거죠. 와, 보시면은 여기 있네요. 고흐 작품. 이 원장님이 고흐 작품을 엄청 좋아하세요. 딱 보면 고흐죠. 붓터치가 섬세하고 뭔가 딱 그 귀 이렇게 딱 자르신 분 있잖아요. 특징이 노란색을 좀 많이 써요. 그래서 근데 왜 파란색이 아니냐? 아무튼 간에 요게 와, 역시 뭔가 남다르네.
모네야.
보시면 근데 어, 기가 막히네요.
<laughs> 기가 막히지? <laughs>
아, 이 고흐 저 고흐인가? 저 고흐 같은데.
그거 맞아.
아, 고흐, 고흐. 야, 고흐. 노란색이 많이 들어가죠. 딱 보니까 노란색이 쫙 들어간 게 붓터치가 섬세하고 뭔가 기품이 있는 게, 야, 역시 뭔가 남다르네요. 아, 역시 고흐님 작품은 뭔가 다르네요. 요거 노란색 들어간 거니까 요거, 요거, 요것도 고흐. 붓터치가 남다르죠.
마티즈.
야, 씨. 다음에도 뵙겠습니다. 건강해야 골프 친다. 피스!
<laughs> 어, 피스.
락 스피릿은 살아있어야죠. 메탈리카. 깡깡깡. 이건 메탈리카 아닌데.
그건 저기잖아.
디, 디퍼, 딥퍼플인데.
딥퍼플?
약 먹어야지. 건강해야 골프 치지. 간에 좋은 거 먹었고, 눈에 좋은 거. 건강해야 골프 치지. 건강해야 골프 친다. 건강해야, 건강해야 골프 치지. 어, 건강을 챙기러 가봅시다. 네, 요즘 코로나 때문에 세계가 난리잖아요. 그래서 건강을 어떻게 지켜야 되는지 많이들 뉴스에 나오지만 제가 직접 한번 물어보러 갔습니다. 제 평소에 건강을 책임져 주시는 분이 계시거든요. 한의사분이. 어떻게 건강을 지켜야 골프를 칠 수 있을까? 직접 찾아갔습니다. 한번 물어보죠. 자, 그럼 한번 가볼까요? 지금 자연 한의원 왕으뜸 전문 앞에 와 있는데요. 한번 들어가 볼게요. 제가 몇 년 동안 지금 건강을 여기다가 맡기고 있습니다. 기가 막힌 곳이죠. 자연 한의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진맥하는 자연 한의원, 아주 기가 막힌 자연 한의원 도착했습니다.
송영 마스크 써. <laughs>
<laughs> 지금까지 제 몸을 관리해 주시고 제 건강을 책임져 주신 한의원 원장님을 찾아왔습니다. 인사 한번 해주시죠.
안녕하세요. 자연한의원 원장 이용석입니다. 너무 낯설다.
<laughs> 코로나 이것 때문에 전 세계적으로 지금 난리가 났는데, 그래서 직접 이제 한의원 원장님한테 들어보고 싶어서 제가 찾아왔습니다.
<laughs> 음. 음. 아이고, 이거 좋은 말을 해줘야 될 텐데 더 어려운 시기에 왔네.
네. 그렇죠.
예, 치료도 지금 국가 차원에서 하고 있고 모든 국민들이 노력하고 있는데, 제일 먼저 해야 될 거는 확산을 방지하는 게, 확산을 억제하려고 하는 우리 노력이 가장 먼저 필요하지 않을까 싶어요. 우리가 알다시피 전염력이 굉장히 높고, 뭐 우리가 흔히 할 수 있는 거, 개인 위생관리 첫 번째로 반드시 손 씻고 이런 생활, 개인 위생관리를 좀 철저히 하는 게 가장 중요할 거고, 그 다음에 반드시 해야 되는 거, 우리가 지금 하는 거, 사회적 거리 유지하는 거.
음, 알겠습니다. 사회적 거리.
예, 사회적 거리 유지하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개인 위생, 그 다음에 사회적 거리 유지 꼭 지켜줘야 될 것 같아요.
아,
일단 확산을 억제해야 뭐를 지금 치료할 수 있으니까.
할 수 있으니까. 그 환자 중에서 정도의 차이는 있는 것 같아요. 사망에 이르시는 분도 있는 것 같고, 자가 치유가 돼서 퇴원하시는 분도 있는 것 같은데, 그 차이가 도대체 뭔 거예요?
음. 음. 결국은 면역력 차이가 아닌가 싶어요. 결국은.
음,
결국 폐나 면역계 손상이 가장 주요 원인이다 이렇게 보고 있고, 나머지들은 속발성으로 다른 장기도 피해를 미친 것 같은데, 가장 중요한 건 결국 면역력 문제라고 봐요.
음,
그렇기 때문에 면역력이 강한 사람들은 이길 수 있고, 아니면 걸려도 수월하게 넘어갈 수 있고, 약한 분들은 경증, 중증, 위증으로 이렇게 넘어가는 기도 하는 것 같아요.
음, 음,
이제 우리가 전염병이라고 이렇게 했을 때 그런 차이가 없다라면은 모든 사람이 다 걸리는 거고 전부 다 위험한 상태로 가는 건데, 그 차이를 보인다는 건 개인적인 결국 면역력 차이라고 볼 수밖에 없는 거죠.
음. 그렇죠, 그렇죠. 평소에 관리를 잘했냐, 못했냐.
그렇죠? 뭐 그것도 있고 타고난 것도 있고, 어떤 사람은 어디가 뭐가 모자랄 거고 어떤 사람은 뭐가 모자르고, 모자란 게 다 다르겠죠. 그죠?
네네네.
그러면 어떻게 생각해 보면은 그 모자른 걸 채워주는 거, 이런 것들이 뭐 면역력 증강에 평소 생활에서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 뭐 지금 당장 뭐 먹는다고 이렇게 되는 건 아니지만
평소에 꾸준하게 먹어야 된다는 거잖아요.
식생활.
식생활.
그럼 평소에 우리가 나쁜 거 안 먹고, 소위 말하는 지금 뭐 인스턴트 음식 같은 거 덜 먹고, 그다음에 규칙적인 식생활 하는 게 다 면역력을 증강시키는 데 도움이 되는 일이니까.
아, 그런 평소의 생활 습관들을 규칙적으로 하는 것 자체가, 그리고 나서 건강을 좀 챙기면 더 좋다는 거죠.
그럼요. 그럼, 그럼, 음, 그럼. 먹는 걸 잘 먹어야죠. 그러니 좀 더 올바른 식생활을 유지하는 게 면역력 증강에 항상 도움이 되는 거지.
제가 다시 이제 담배를 피면서 기관지가 좀 안 좋아졌어요.
예.
그 원장 선생님한테 제가 이제 기관지에 좋은 약을 좀 먹고 잔기침이 없어졌거든요.
예. 뭐 예를 들어서 지금 내가 기관지가 안 좋아. 근데 우리가 지금 폐나 면역체계를 생각했을 때 내가 잔기침하면 평소에 기관지가 약하다라는 걸 의미하니까 조심하는 게 당연히 맞지 않겠나 싶은 거지.
음. 아, 아, 면역력이 약해지고 기관지가 약해지니까 잔기침이 나는 거예요?
기관지가 자꾸 약한 거지.
아, 그래서 제가 노래 부르면 노래가 막 이상하게 되던데 그거 기관지가 영향이 있을까요?
음? 어, 노래를 원래 못 부르는 건 아니고.
아, 그럴 수도 있지만, 그럴 수, 아, 그렇죠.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 그렇죠. 네, 아하.
<laughs>
그 약을 먹으니까 잔기침이 없어졌어요.
음.
아, 이거는 다시 얘기하면 면역력이 좋아지고 기관지가 원래 상태로 돌아가고 있다라는.
뭐 좀 더 강화된다고 볼 수 있지만 생활을 바꾸지 않으면은 어, 손상을 다시 입을 수 있는 거지.
아, 네. 아, 암만 좋은 걸 여기다 넣어줘도 제가 노력하지 않으면 안 된다.
그렇지. 그렇지. 그럼
아무튼 그래도 감사합니다. 아, 잔기침 없으니까 살겠는데요.
뭐 살겠을 때 담배를 끊어야 되는데.
<laughs> 그 기관지에 안 좋은 음식들이 뭐가 있을까요?
음. 일반적으로는 찬 거라든지 찬 음료라든지 밀가루 음식이 이제 기관지 약한 분들한테는 좀 해가 되는 것 같아요.
네. 저 찬 거밖에 안 먹는데요.
어, 원래 이게 또 그런 분들이 더 찬 거를 더 찾고, 예.
아, 그런 사람들이? 아, 그러니까 안 좋아진 거죠.
그렇죠.
평소 생활 습관, 아까 말씀하신.
그럼, 그럼,
아, 제가 따뜻한 거 절대 안 먹거든요. 겨울에도 얼음 타 먹고 여름에도 얼음 타 먹고.
어, 음, 뜨거운 거 아니더라도 상온에 있는 물이라도 되도록이면 물을 따뜻한 물 먹는 게 나은 거니까.
그럼 평소에 좀 이렇게 면역력을 높일 수 있는 것들을 좀 많이 챙겨 먹고, 먹지 말라는 거 먹지 말고, 담배 피지 말라면 피지 말고, 뭐 이런 것들을 평소에 잘 해야 되겠네요.
음. 네.
그죠?
요즘 같이 어려울 때니까 조심할 수 있는 건 조심해야 되는 거죠.
네. 이렇게 평소에 관리를 충분히 잘 해준다면 오케이, 좋아 좋아.
오케이, 좋아, 좋아.
그럼 저는 뭘 안 해야 될까요?
담배 끊어.
<laughs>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 몽구 패밀리한테 좋은 말씀 하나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운동 좋아하시는 분들이니까 뭐 다들 건강할 거라는 생각은 하는데, 혹시라도 본인이 생각하기에 내가 어떤 부분이 안 좋고 내 몸이 약해졌다고 생각해서 예방 차원에서 내 몸을 관리하고 싶다라는 분들은, 그래서 한약을 복용하고 싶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근처에 가까운 한의원에 가서 원장님과 상의해서 그 내 몸에 맞는, 그 다음에 내 지금 현재 몸 상태에 맞는 약을 처방받아서 복용하는 것도 평소에 면역력을 증가시켜서 질병을 예방할 수 있는 효과를 조금 발휘하지 않을까 생각해요.
음, 음. 아, 자기 몸 상태에 맞는 한약을 먹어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남의 거만 뺏어 먹는다고 좋은 게 아, 야, 엄청 뺏어 먹었는데.
아이, 내 거 먹어야지. 왜 남의 걸 먹어. 어. 왜 그 사람 걸 왜 뺏어 먹어?
아,
한약에선 체질에 관계없이 먹을 수 있는 약도 있어요. 경옥고라는 약도 있고 그런 약도 있는데, 지금 상태 개선을 위한 거라면은 내 문제가 있다라고 한다면은 거기에 맞는 약을 처방받아서 먹는 게 낫죠.
어, 아,
당연히.
아, 그런 것들은 자기 몸에 맞는 걸 먹는 거니까.
그럼요. 음, 음.
아, 그 골프 스윙도요, 남의 거 막 따라하면 이상해지거든요. 따라하게 되거든요.
혼자 하시는 분들이 부상을 많이 당해서 오시는 것 같더라고.
그 부상 많이 당하고 갈비뼈도 많이 나가고 근육도 많이 찢어지고, 잘못 따라하면.
그러니까, 어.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인사 한번 하고 끝내겠습니다. Peace 한번 하겠습니다. 락커의 상징이죠.
어허.
락 spirit 살아있어야 됩니다.
아,
아, 락 엄청 좋아하시거든요. 야, 저랑 락에 대해서 얘기하면 밤샐 수 있어요. 쓰리, 투, 원, Peace! 야, 락은 살아있죠. 밴드 누구 좋아하신다 그랬죠?
갑자기?
<laughs> 아, 락하면 또 메탈리카죠.
갑자기 메탈리카가 듣고 싶네. <laughs> Master of Puppets?
그지? 맞죠?
Let's have some fun. Oh, this is everything with you right next to me. So alive, and tonight I'm thinking that I don't wanna go.